예, 오늘의 부산야구실록 여자야구 국가대표 박민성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이번에 아시안컵에서 되게 좋은 성적 거두셨는데 네, 일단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또 우리 간단하게 시청자분들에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어, 저는 여자야구 국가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스물한 살 박민성이라고 합니다.
야구를 처음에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제가 세 살 터울 오빠가 한 명 있는데 이제 공놀이를 좀 하다가 동네 야구하는 애들을 만나게 돼서 초등학교에 야구부가 있었어요. 근데 야구부들이 이제 유니폼을 입고 야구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이제 유니폼을 입고 좀 배워보고 싶은 마음에 저 리틀 야구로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시작하게 됐어요. 여자는 리틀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가능해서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남자애들이랑 같이 했고요. 이제 고등학교 들어서고부터는 이제 여자야구에 들어가서 야구를 시작하게 됐어요.
꾸준하게 좀 엘리트 스포츠 이어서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좀 거기에 대한 아쉬움은 좀 없으셨나요?
네. 이제 전문적으로 배우다가 이제 그러지 못한다는 점에서는 좀 아쉬움이 컸던 것 같아요.
야구 선수로서 본인이 갖고 있는 강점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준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어릴 때부터 배워서 기본적인 기본기는 좀 돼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투수기, 투수라서 이제 뭐 스피드는 그렇게 빠르진 않은데 제구나 이제 위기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거주는 부산에서 하시고 팀만 창원에서.
네네.
부산에도 제가 알기로는 여자야구 팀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소속되어 있는 창원팀에서 좀 뛰게 된 계기라든지 있으실까요?
이제 처음에는 부산 팀에서 야구를 했었는데 이제 좀 지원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창원 지금 소속돼 있는 팀이 뭐 협회에 같이 연결이 돼 있어서 지원이나 이런 게 잘 돼 있어가지고 들어가게 됐어요.
이게 창원이 아무래도 좀 부산이랑 가깝다고 하더라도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훈련을 병행하기 쉽지 않을 텐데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담은 없으신가요?
어, 일단 제가 선택한 거기 때문에 크게 부담은 없는 것 같아요.
좀 남자야구 같은 경우에는 기술위원회에서 이제 선발을 하잖아요, 프로팀 선수들을. 이게 그럼 여자야구 국가대표는 좀 테스트를 보고 뽑는 과정을 거치는 건가요?
네네. 이제 국가대표를 한 번 했어도 매년 테스트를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한 번 됐다고 해서 그렇게 안정적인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꾸준하게 기량을 유지하고 좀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네네.
그러면 혹시 테스트를 볼 때 어떤 걸 위주로 좀 보나요?
이제 포지션별로 나눠서 테스트를 보고 이제 청백전을 통해서 이제 시합에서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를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어, 국가대표로 좀 처음 뽑혔던 그 순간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좀 더 남달랐을 것 같아요.
네.
좀 구체적인 좀 기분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 당시에?
어, 일단 야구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의 제 목표가 국가대표여서 막 모자나 뭐 가방 이런 아무 오만데 다 이제 국가 목표는 국가대표다 이런 거를 다 적어놨었고, 그리고 이제 하루도 빠짐없이 연습을 많이 했고, 근데 이제 테스트에서 실수도 조금 했었거든요. 긴장을 좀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긴장을 늦출 수가 없었는데 이제 합격했다는 문자가 딱 오고 나서 진짜 뭔가 눈물, 눈물이 나올 정도로 되게 엄청, 엄청 기뻐했던 것 같아요.
지금 국가대표 지금 감독 코치진을 보면 어, 되게 우리나라에서 좀 내로라 하시는 분들이 좀 지도를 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양상문 감독님, 또 이동현 투수 코치님, 정근우 타격 코치님 함께하고 있는데 좀 이런 기라성 같은 선수들 함께하는 기분은 좀 어떠신가요?
이제 티비에서만 보던 선수들이 이제 저희 감독 코치님이 돼서 가르쳐 주셔가지고 되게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항상. 확실히 선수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경험을 토대로 저한테 많이 얘기도 많이 해주시면서 자세하게 알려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좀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우리나라 이제 여자야구 인프라가 되게 열악한 게 사실이잖아요. 아무래도 많이 그런 부분 느끼실 텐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자 선수가 뛸 수 있는 고교 야구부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네, 또 고시엔도 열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네.
근데 한국은 그러지 못하고 사실 계속해서 야구를 하기 위해서는 사회인 야구 뛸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인데 좀 이런 부분에 아쉬움은 좀 없으신가요? 어떠신가요?
확실히 일본하고 너무 크게 비교가 되는 거는 아쉬운 부분이 엄청 많고, 그리고 이 점점 어린 친구들이 리틀 졸업하고 올라오면은 사회인 팀에서밖에 야구할 데가 없으니까 그런 부분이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어, 확실히 기본기나 이런 게 확실히 모든 선수들이 다 잘 돼 있다 보니까 이제 크게 실수하는 부분도 없고, 그리고 뭐 투수 쪽에서도 뭐 공 스피드나 이제 변화구 같은 그런 기술적인 면에서 확실히 뛰어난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박민성 선수께서는 앞으로 좀 여자야구에 대한 어떤 지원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일단 야구장을 못 구해서 훈련을 못하는 팀들도 많거든요. 일단 야구장 적으로 이제 야구장 구하는데 좀 어려움이 없이 좀 지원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어린 선수들을 더 키울 수 있는 그런 저 그런 부분에서의 활성화가 좀 더 됐으면 좋겠어요.
어, 야구 인생에 좀 가장 큰 영향을 준 인물이 있을까요? 어떤 있을까요?
어, 저는 일단 그래도 부모님이라고 생각해요. 네.
어, 왜 보통 어떤 지도자를 말씀하시거나 선수 개인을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부모님을 좀 꼽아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제 뭐 지도자분들도 저한테 도움을 줬긴 줬겠지만 이제 부모님이 밀어주지 않았더라면 저는 이렇게까지는 못했을 거라 생각해요. 어, 이제 처음에는 제가 야구를 시켜달라고 할 때는 일단 해보고 좀 더 많이 좀 해보고 이제 다음에 어떻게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생각을 좀 해보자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렇게까지 오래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계속 야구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누구보다 더 밀어주시는 것 같아요.
좀 야구 선수로서 지금 가지고 있는 목표가 있으시다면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목표를 얘기할 때는 항상 저도 일본에 도전하겠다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최종 목표는 일본 실업팀에 가서 야구를 하는 게 제 최종 목표예요.
마지막으로 좀 우리 여자야구 국가대표에 대한 응원의 좀 부탁, 또 선수님 개인에 대한 좀 응원의 부탁 한 말씀을 좀 카메라를 보시고 어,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이제 저도 그렇고 다른 선수님도 그렇고 이제 저희 이제 남은 대회가 있기 때문에 더운 날씨에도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데 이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어때요? 저런식 하다 보니까.
어, 일단 예상한 대로 공이, 아, 예상한 것보다 더 빨랐고요. 손이 지금 좀 빨개진 것 같은데, 아, 처음에는 뭐 당연히 그래도 선수분이고 하시지만 좀 살살 이렇게 좀 해주시겠지 했는데 제, 제, 제대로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엄청 잘하세요.